주일 사부예배 나오시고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때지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 믿음으로 견디시고 이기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 한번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역전의 은혜를 받읍시다. 끝까지 하나님을 붙듭시다. 십자가를 지고 끝까지 하나님을 붙듦으로 역전의 은혜를 통해서 또 이기시고 또 이겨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3장 13절로 17절 말씀, 세례를 받으시는 예수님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주여 말씀하옵소서 같이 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주의 음성이 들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은 부활절을 맞이하기 위해서 그 전에 있는 40일 동안 회개하고 금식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행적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바르게 세우는 절기가 사순절입니다. 2022년 사순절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절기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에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렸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왜 세례를 받으셨는지, 그리고 예수님께는 어떻게 하늘이 열렸는지 함께 은혜를 나누면서 힘들고 어려운 때를 지난 우리 모든 성도들도 하늘이 열리는 은혜를 통해서 이때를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례를 받으시는 예수님, 첫 번째, 예수님은 낮아지셨습니다. 오늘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아멘. 이때가 언제냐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때거든요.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거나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내 뒤에 오실 리가 있는데 그는 나보다 능력이 있어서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분이다 라고 증거를 했습니다. 그 증거가 절정기에 있을 때 그때 누가 오셨냐면 예수님이 요단강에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바로 만나는 세례 요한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내가 세례를 받겠다라고 하거든요. 그때 세례 요한이 내가 예수님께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무슨 말씀입니까? 라면서 말렸습니다. 거절했거든요. 세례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거든요. 씻는다는 의미가 있고 죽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죄인이 예수를 믿고 회개함으로 죄가 씻음 받았다는 의미로 세례를 받고, 세례를 받을 때 이제 옛날에는 강에서 세례를 받을 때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거든요. 물속에 들어갈 때 옛사람이 죽고 새사람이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세례는 누가 받는 거냐면 죄인이 회개함으로 받는 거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죄가 없으신 분이신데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겠다라고 하거든요. 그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오늘 마태복음 3장 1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내가 하자는 대로 하자. 내가 이렇게 해야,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하나님의 모든 뜻이 이루어진다 라고 했더니 세례 요한이 허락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죄인의 자리로 낮아지신 것, 세례받는 자리로 낮아지신 것은 뭐 하기 위해서 낮아지셨냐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낮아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죄인을 구하러 오셨습니다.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하시면서 가장 천하고 더러운 말구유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종들 중에서도 가장 어리거나 낮은 종이 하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셨습니다. 이 일을 이루시는데 첫 번째 고백이 뭐였냐면 오늘 세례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세례를 받으시면서 죄인이 받는 자리에 낮아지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순종하기 위해서 낮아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이런 의미거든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살겠습니다. 내 중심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습니다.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 방법으로 살겠습니다. 내 계획과 목표가 아닌 하나님의 계획과 목표를 가지고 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낮아짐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라고 고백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낮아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해서 이루는 귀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스위스의 종교개혁자인 쯔빙글리라는 목사님이 계시거든요. 이분이 어느 날 묵상하면서 산책하다가 한 가지 사건을 봤답니다. 밑에서 올라가는 염소가 있고 위에서 내려오는 염소가 있는데 애나무 다리에서 딱 만났답니다. 그런데 두 염소 중 한 마리가 양보를 되는데 양보하지 않고 첨예하게 대립해 있더랍니다. 그래서 속으로 그랬답니다. 저러다가는 둘 다 떨어져 죽을 텐데 라고 했는데, 근데 밑에서 위로 올라가던 염소가 갑자기 그 애나무에서 딱 엎어버리더랍니다. 낮아진 거예요. 그랬더니 위에서 내려오던 염소가 그 염소를 받고 지나가더란 거죠. 그러면서 두 염소가 사는 것을 봤답니다. 그러면서 그때 깨달음과 감동이 왔대요. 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낮아지시고 십자가에 지심으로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셨다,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것을 깨닫게 됐다라고 하거든요. 성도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낮아지셔서 세례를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전북 금산에 금산교회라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기역자 교회라고 불렸답니다. 왜냐하면 남자 여자가 같이 앉아서 예배를 못 드리니까 남자가 앉는 자리, 여자가 앉는 자리를 따로 구분해서 그렇게 교회를 지었는데, 거기에 조덕삼이라는 양반이 있는데 어느 해에 이작이라는 사람이 가난을 피해서 금산까지 흘러 들어왔답니다. 그런데 그 조덕삼 그 양반집에 머슴으로 들어와서 일하는데 사람이 똑똑하고 성실하니까 교회에 데리고 갔답니다. 그러면서 둘이 신앙생활 하는데 금산교회에서 어느 해에 장로 피택 선거를 했답니다. 그런데 누가 후보가 됐냐면 양반 조덕삼도 후보가 되고 머슴 이자익도 후보가 됐는데 누가 피택됐냐면 머슴 이자익이 피택이 됐답니다. 그래서 교인들이 난리가 났다, 큰일 났겠다 했는데 조덕삼, 양반 조덕삼이 나와서 교인들한테 감사합니다. 이자익 집사가 나보다 훨씬 더 신앙이 깊고 좋은 사람인데 잘 뽑으셨습니다. 내가 이자익 장로를 잘 섬기겠습니다 라고 했다는 거거든요. 양반인 조덕삼이 머슴인 이자익이 장로가 됐다고 섬기겠다라고 했다라는 거거든요. 나중에 이 조덕삼이 이자익 장로를 신학교에 보내서 목사가 되게 하고 그 금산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해서 섬겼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성도들, 오늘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것은 이것과 비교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람에게 뭘 받으니까, 세례를 받으니까 비교가 안 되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렇게 낮아지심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순종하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낮아지면 하나님께서 연합되게 하시고 낮아지면 생명의 풍성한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는 거죠. 누구의 마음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어떤 마음인지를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바울이 본 예수님은 누구시냐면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시거든요. 그런데 자기를 부인하셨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비우셔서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예수님처럼 낮아지는 영성을 가지고 낮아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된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첫 번째 하신 일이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낮아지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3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끊임없이 고백하시기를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왔다라고 선포하시고 고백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사냐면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낮아짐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그 뜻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낮아짐의 영성을 가지고 순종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 두 번째는 예수님은 하늘이 열렸습니다. 오늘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아멘. 예수님이 낮아지신 다음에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에 올라오셨더니 하늘이 열렸습니다. 하늘이 열렸다는 것은 하나님과 연결되었다는 것이고, 하늘이 열렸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게 되었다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으면 권능 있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하늘이 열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야곱이거든요. 형 에서의 축복권을 빼앗아서, 속여서 빼앗아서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갈 때 누스 땅에 이르게 되었거든요. 거기서 저녁에 돌 베개를 베고 자는데 꿈에 환상이 보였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사닥다리가 위에서 내려가지고 하나님의 사자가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그 위에 누가 계셨냐면 하나님이 서 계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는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지켜주겠다. 다시 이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해주겠다. 내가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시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그럴 때 야곱이 잠을 깨서 일어나가지고 그 돌베개를 기둥을 삼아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베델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상황은 바뀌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뭐가 열리니까? 하늘이 열리니까 그 땅이 변화되었습니다. 원래 누스라는 이름의 뜻이 황량하다, 황폐하다라는 뜻이랍니다. 그런데 그 황량한 땅에 뭐가 열리니까? 하늘이 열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땅이 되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축복의 땅이 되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늘이 열리면 그 은혜를 동일하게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시대의 선지자거든요. 에스겔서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30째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아멘. 포로로 끌려갔다는 것은 절망이잖아요. 소망이 없는 상태거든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뭐가 열리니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이 보였더니 다시 소망을 갖게 되고 하나님이 70년 후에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생겼습니다. 저는 우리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늘이 열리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소망을 갖게 되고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 있는 믿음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예수님처럼 낮아짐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열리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신약의 사도행전의 스데반도 실은 이제 돌에 맞아 순교할 직전이거든요. 사도행전 7장 56절 말씀에 같이 읽겠습니다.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아멘. 스데반에게도 뭐가 열렸냐면 하늘이 열리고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돌에 맞아 보셨습니까? 엄청 아픕니다. 화납니다. 분노가 날 거거든요. 그런데 하늘이 열리니까 분노하고 증오할 사람이 뭘로 바뀌냐면 용서하는 사람, 은혜를 구하는 사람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하늘이 열리면 이런 동일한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4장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아멘. 요한계시록은요, 교회가 가장 핍박받고 박해가 많고 성도들이 순교할 당시에 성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하늘문이 열리니, 하늘이 열렸더니 그들이 무엇을 보았냐면 마침내 하나님이 이기고 믿음의 성도들이 이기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순교하는 상황 속에서도 뭘 갖냐면 소망을 갖게 되고 천국의 믿음 가운데 순교를 감당하는 승리자들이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늘이 열리면 낙심하지 않습니다.
절망하지 않습니다. 하늘이 열리면 소망 가운데 승리하는 믿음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면서 하늘이 열리셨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고 낮아지면 이렇게 하늘에 열리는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중세 수도원에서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경건 훈련을 하는데 그 생활이 힘들고 어려우니까 수도사들이 한 명씩 한 명씩 수도를 떠나는 수도원이 있었답니다. 그때 한 수도사가 수도원 원장에 가가지고, 원장님, 수도사들이 떠나면 붙잡고 막고 그리고 권면해서 붙들어야지 왜 보고만 계십니까? 라고 했답니다. 그때 수도원 원장이 이런 이야기를 하나 해줬답니다. 사냥꾼이 사냥을 가면서 사냥개를 데리고 간다는 거죠. 여러 마리 사냥개를 데리고 가는데 그 중에 토끼를 제일 먼저 발견한 사냥개가 짖고 쫓아간답니다. 그러면 토끼를 보지 못한 다른 사냥개들도 그 소리를 듣고 쫓아간대요. 그런데 쫓아가다가 힘들고 어렵고 장애물을 만나면 토끼를 직접 보지 못한 사냥개들은 중간에 다 포기해 버린답니다. 그런데 토끼를 직접 본 사냥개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끝까지 쫓아간다라고 이야기를 해줬답니다. 그랬더니 수도사가 조용히 돌아갔다라고 하거든요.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거거든요. 저는 우리가 누구를 만나야, 하나님을 만나야, 예수님을 만나야, 하늘이 열려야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할 줄로 믿습니다. 간증을 들으면서 은혜 받는 일은 참 귀하고 감사한 일이거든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 간증의 주인공이 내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만난 예수님이 있을 때 우리는 끝까지 믿음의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3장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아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이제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으면 예수님과 함께 죽고 다시 사는 은혜를 누린 거거든요. 그러면 위의 것을 찾으라는 거죠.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세례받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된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럼 이제 위의 것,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올라오셨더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17절 말씀에 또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하늘이 열리면 말씀이 들려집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격려받고 위로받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어떤 음성이냐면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라고 인쳐주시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어떤 예술품이나 걸작품은 이게 고호가 그렸다 그러면 비싼 그림이 되는 거잖아요. 지난번 뉴스에 보니까 반고가 그린 해바라기라는 그림이 있는데 400억에 팔렸다고 합니다. 그렇게 가치가 있는 것은 뭐 때문입니까? 제가 해바라기를 그리면 얼마짜리가 되겠습니까? 받지 않죠. 팔리지도 않겠죠. 그런데 누가 그렸다고? 반고흐가 그랬다. 근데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가 우리를 만드셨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의 가치가 달라졌다라고 말씀하거든요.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래서 이사야 43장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뭐했으니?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것을 인쳐주시는 것이 뭐냐면 세례죠. 성도 여러분, 내 것이라고 소유를 찾기 위해서 솟대들에가 뭘 찍습니까? 낙인을 찍잖아요. 불도장을 찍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처럼 낮아져서 세례를 받으면 이제 누구 것이 됐다고, 하나님의 것이 됐다 그러면서 불도장을 찍어주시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그것이 뭐냐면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이 음성을 듣고 다시 일어나고 회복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2차 세계대전 때 미국의 사업가가 미국 병사들한테 포켓용 거울을 선물했답니다. 그러면서 전쟁통에 있으면서 거울을 보라는 거죠. 그러면서 거울 뒤에다가 이렇게 글을 썼답니다. 성경 요한복음 3장 16절을 적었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는 말씀을 거기다 새기고 그 밑에다 이렇게 썼답니다. 하나님이 누구를 사랑하십니까? 돌려보십시오. 그러면 뭘 돌려야 돼요? 거울을 돌려야 돼요. 그럼 누가 보이겠습니까? 자기 얼굴이 보이죠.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그 은혜를 주기 위해서 그 선물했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왜 우리를 사랑하십니까? 예수님 때문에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똑똑하거나 일을 잘하거나 돈을 많이 벌어서 좋은 일을 많이 해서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약할지라도, 우리가 연약할지라도, 우리가 병들어 있을지라도, 우리가 심지어 죄인이 있을지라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성도 여러분, 옛날에 그런 실험이 있지 않았습니까? 밥을 놔두고 두 공기 밥에다가 한쪽 밥에다가는 미워, 싫어, 저주받아 라고 하면 밥이 뭐 한다는 거예요?
금방 썩어버리는데 한쪽 밥에다는 사랑해, 고마워, 이뻐, 즐거워 이렇게 하면 그 밥이 어쩐다는 거예요? 썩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성도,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라고 말씀하시면 시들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십자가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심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끊임없이 고백하기를 나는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하나님이 나를 혼자 두지 않으셨다라고 고백하거든요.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 하나님의 기쁨이니까 무엇을 위해 산다는 겁니까? 항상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산다는 거거든요. 우리 모든 성도들도 이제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이니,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이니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겠다라고 다짐하고 결단하는 이 사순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는 낮아지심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세례였습니다. 예수님이 받으시는 세례는 하늘이 열리는 은혜였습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축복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아 예수님과 연합되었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처럼 낮아짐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하늘이 열리는 은혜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축복을 가지고 이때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예수님을 생각함으로 우리 안에 예수로 충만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 가운데 하늘이 열려지게 하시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 기뻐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